지금 헷갈려 하고 있고, 아, 여기도 아니야.
서로 미루는 거죠. 아니, 왜 일로 왔어? 얘는 절로 가야지. 그런데 저쪽에서는 왜 일로 왔어? 너 저쪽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우리 정부 관계자분들.
아우, 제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갑상선 암 수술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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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신 외과 의사분을 모시고 지금 우리에게 벌어진 여러 가지 일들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재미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외과 의사님이 작년에 회사를 하나 만드셨다고요.
예.
그래서 아니, 외과 의사가 회사를 만들었으면 또 저 수술하는 회사 만드셨나?
<laughs>
그런 생각으로 장 박사님 무슨 회사예요? 그 회사 이름부터 한번 설명을 해주시고 간단하게 어떤 일을 하고 싶으셔서 회사를 만드셨는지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외과의사 이미지가 사람들한테는 조금 무식한 이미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지 않고 굉장히 어려운 이미지인데.
백정 이미지가 있어서 다들 좀 무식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실제로 제 근처에서 이렇게 창업을 한 친구들도 꽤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제가 특이한 건 아니고요. 저는 이제 좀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신체 기관이 이렇게 노후되고, 저는 당뇨 환자거든요. 이제 당뇨는 예. <laughs> 많습니다. 당뇨 환자 많고 그런데 결국은 당뇨 같으면 인슐린을 분비하는 세포가 기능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죠. 그리고 저는 이제 갑상선암을 수술하는 외과 의사인데 하다 보니까 이제 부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딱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약을 수술하고 나서 이게 약을 드시잖아요.
한 움큼씩 먹어요.
한 움큼씩?
한 끼에 한 움큼씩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먹어야 되고 그걸 평생 먹어야 되니까 그걸 정말 힘들어 하거든요. 그리고 먹는 약이 칼슘약이다 보니까 말하자면 석회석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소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소해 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그 부갑상선 기능을 하는 인공기관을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셀텐엑스라는 회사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신체 안에다가 무엇을 집어넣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공장기예요.
장기.
그러니까 이제 장기 이식 수술이란 건 많이들 보셨고 경험해, 이제 들으신 분도 있고 실제로 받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신장 이식도 그렇고 간 이식도 그렇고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인데 그 정도로 장기가 하나가 기능을 못했을 때 어려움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일들을 해야 되는데 부갑상선 기능은 이제 자칫 좀 무시되어 왔던 게 이식할 수 있는 장기조차도 없어요. 그래서 사각지대에 있던 거를 이제 제가 한번 고쳐보고자 이렇게 뜻을 세운 거죠.
아니, 그러면 사실은 저희 방송에서 전번에도 이종관 교수님하고도 얘기했고 박상준 대표님하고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게 transhuman의 시대로 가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먼저 우리가 지금 접하고 있는 게 사이보그를 우리가 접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접하고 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도 이게 이 백내장 수술 다 해가지고 안에다가 이물질을, 그러니까 뭐 제 세포와 관계된 거 없는 물질을 집어넣어서 작동을 하고 있어서 편해졌거든요. 근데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아, 그러면 그 호르몬을 발생할 수 있는 장기와 관련돼서 인공장기를 만들어서 집어넣자.
네.
그런 거면은 결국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사이보그로 가고 가는 어떤 과정 중에 하나의 아이디어 같은데요.
그 넓은 범위에서 지금 받으셨다는 그 수술도 사이보그죠?
네.
그러니까 아니 우리 몸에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다른 게 들어와서 이렇게 기능을 하게 만든 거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어렸을 때 600만 불의 사나이, 그다음에 소머즈 이런 걸 보고 컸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죠. 근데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멀고 넘어야 될 산이 많아서 그렇지, 인간의 삶은 지금 이제 우리가 노화라든지 어떤 암 질환 이런 걸 빼고 나면 좀 더 연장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기능을 개선해주는 그 기술이 발전한다면 훨씬 더 수명은 늘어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저는 바로 눈앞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외과 의사분이 하여튼 회사를 만들었다.
네.
회사 이름은 셀텐엑스고 인공장기를 만들어서 호르몬 분비가 될 수 있는 그런 장기를 안에다가 집어넣자.
그래서 회사 그 설명을 한 김에 그 셀텐엑스가 왜 셀텐엑스냐면요. 이게 이름은 이제 그 글자 하나가 뜻하는 바가 있는데, 셀이라는 건 세포란 뜻이고요. ten이라고 하는 거는 이 숫자 10, 그 완벽한 숫자, 완벽한 세포고, 마지막에 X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변형이 가능하다.
완벽한, 네, 네.
그래서 지금 저거는 이제 하나의 플랫폼 기술로 하나의 질환만 치료할 게 아니라 그렇게 이 카트리지 갈아 끼우듯이 다른 질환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로 지금 저희가 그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플랫폼 바이오 기업을 만드신 거네요.
발전시켜 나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갑상선 암에 대해서 이렇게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 뭔가 이런 장기가 필요한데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당뇨와 관련된 거, 이번에는 또 또 다른 어떤 질병과 관련된 거, 뭐 이런 걸 갖다가 넣는 그런 걸 구상하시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셀텐 X가 됐다.
예, 네, 네.
아, 네. 아주 그 큰 꿈을 가지고 우리 의사 선생님이 회사를 만드셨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바이오 회사가 많은데 바이오 회사들이 지난번 사이클이라 하면 이제 투자 사이클을 얘기하는데 투자 사이클 할 때 굉장히 high value로 아주 valuation이 높게 돼가지고 투자들을 하고 나서 아 뭐야 이거 다 해놨는데 아직도 성적이 안 나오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네.
그런 상황인데 근데 그 회사들하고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인공장기를 만드신다고 그러니까 이런 아이디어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해내신 거예요?
음, 음. 예, 근데 먼저 그 앞에 그 이전에 한 사이클에 있었던 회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 회사들이었는데 그 회사들이 어려운 거는 신약 개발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거든요.
네, 네.
10년 넘게 걸리는데 성공 확률은 10,000분의 1이에요.
네, 네.
근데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바이오 회사들, 뭐 유명한 회사들이 바이오시밀러라 그래갖고 딴 데서 만들어낸 것을 우리 형식으로 좀 더 싸게 만들자라는, 예, 약을 만들자는 이런 개념이었기 때문에 투자 대비 실망도 많이 컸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약을.
근데 정말로 solid한 기술 가지고 좀 더 이렇게 커나가는 기술로서 발전하기가 좀 어려웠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은 저는 이제 그런 투자 사이클도 달라졌겠지만 트렌드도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회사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로 도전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 질문에 대한 그 답을 말씀을 드리면, 자, 이런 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요. 저는 이제 되게 답답했어요. 이게 해결이 안 돼서 너무 답답하고 이걸 어떻게 좀 했으면 좋을까 하고 먹고 앉았는데 해결 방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약을 이게 한 움큼씩, 환자들이.
예, 근데 뭐 안타깝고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궁리를 많이 해보는데 결국 궁리는 궁리에서 끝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주 친하게 지내는 공대 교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토목과예요. 근데 그 뭐 저랑 이제 같은 학번이고 친한데 둘이서 이제 어디 밥을 먹으러 가다가 택시를 타고 그 이야기를 시작한 거예요. 차가 너무 막혔는데 그날, 야, 난 답답해서 이런 게 있는데 그랬더니, 야, 그런 거는 이렇게 해결하면 되지 않을까?
오.
그게 가능해? 당연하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그래서 예, 근데 제가 느낀 건 뭐냐면, 기술을 다루는 뭐 공과대학이 됐던 뭐 이 기초의학이 됐던 어마어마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여야 될지를 잘 모르는 것 같고요.
서로 다른 분야니까.
저희는 이런 게 가능한지조차 생각을 못 해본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장벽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래서 그게 커뮤니케이션 되면 이제 좀 새로운 아이디어가 창출되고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생각한 거고요. 저희는 딱 그래서 나온 회사입니다.
이게 가능할까라는 그냥 의문만 갖고 있었는데 당연하지, 가능하지. 근데 그걸 뭐에다 쓰려고? 이런 데 쓰려고? 그런 데도 돼? 이렇게 서로 서로 상승 효과가 있었던 거죠.
근데 사실은 그거는 그 아이디어가 있고 그 아이디어를 구체화시키는 과정상에서 이제 다른 분야에 있는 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상당히 이제 구체화돼가는 그런 걸 좀 설명해 주시는데, 아니 도대체 그 몸에다가 그런 걸 넣으면 안 되나?
네, 그렇습니다. 네.
라고 하는 그 아이디어는 본인이 생각한 건데.
아, 근데 맞습니다. 근데 저희 이제 스승님 중에 지금 굉장히 오래전에 저희 외과 주임 교수님 스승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기억이 나요. 네가 아이디어가 궁하고 딸리거든. 그땐 도서관을 갔어야만 문헌을 찾을 수 있고, 너 도서관 가서 1960년대 논문들 찾아봐 라고 하셨어요. 거기 보면 네가 꿈에도 못 꿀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을 수도 있어 라고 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제가 가진 이 생각, 이 아이디어는 진짜 1960년대에 나온 겁니다. 첫 논문은 60년대 나왔어요. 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생각은 누구라도 하고 싶은, 뭐 해야 되는 이런 아이디어인데요. 그걸 현실화시킬 기술이 없었거나, 첫 번째는 그거를 obstacle이라고 그러죠. 그걸 탁 뛰어넘을 수 있는 아이디어가 부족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약간의 차이, 약간의 난제를 극복하는 그런 노력과 아이디어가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고 생각하고요. 하늘 아래 새로운 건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거 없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 남들이 예전에 선조들이 다 생각했던 아이디어일 수도 있습니다. 제 아이디어가 벌써 몇십 년 전입니까? 40년, 60년 전 아이디어, 60년 전 아이디어네요.
60년 전에.
네, 그렇게 돼 있으니까요.
네.
네.
저도 사실은 여기저기 그 강의를 하거나 뭐 할 때, 세미나하고도 할 때 제가 강조하는 것이, 이렇게 상상을 하는데 상상이 안 돼요. 뭘 상상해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요새는 편하게 박상준 대표하고 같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SF 영화 보세요.
음,
거기 보면 아주 오래전에 했던 얘기들이 있는데 그게 지금 다 현실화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차라리 최근에 뭐 한 10년 전, 20년 전에 무슨 SF 영화 보거나 지금 말씀하신 건 이제 자료를 보면 오히려 이렇게 좀 오래된 걸 보면 거기서 아이디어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본인의 아이디어는 사실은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네. 예, 그래서 그 옛날에 그런 아이디어도 있어요. 그 아이디어에 그런 명언도 있는데, 세상에 새로운 아이디어라는 건 없다. 결국은 옛날의 것들을 새롭게 조합한 것이다. 그게 바로 새로운 아이디어고 새로운 기술이라는 뜻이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저는 SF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약간
SF도 맞아, 맞아. 전번에도 한번 소개도 해주셨지.
<laughs>
공각기동대, 그것도 얘기해 주셨고.
예, 근데 그건 너무 이미 유명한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종류의 것들을 좋아하는데, 물론 뭐 우리 어릴 때 제일 큰 자극이 뭐였냐면 기억하시지만 007 시리즈, 007 시리즈에 보면 거기 이제 뭐 수상 그 오토바이죠.
오, 유명한 거라서. 그렇지.
그 워터젯이라나요?
네, 맞아요.
그것도 처음 나왔고 뭐 예, 스노우모빌도 그때 처음 나왔고요.
워터제. 지금 뭐 한강 가면 많이,
수륙 양용차도 나오고 그럼 보면서 어릴 때 너무너무 신기했었는데 사실은 그런 건 하나의 자극인데 예전에 상상했던 일들은 결국 상상에 그치지 않고 기술력이 접목되면서 현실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 더하기 조금 더 필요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저는 의사니까 의학에 대한 필요를 좀 더 생각하면 조금 더 그런 부분으로 가까이 접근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맞아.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은 그 바이오 스타트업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는 꼭 의사분이 같이 있어야 돼요.
음,
병원이 같이 있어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게 그 환자하고의 어떤 그 접근 가능성, 그 다음에 그 환자에게 이것이 편리할지 안 할지, 그거에 대한 어떤 response는 전부 다 의사를 통해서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다 보면 뭐 전번에 저도 뭐 그런 경험은 있습니다만 의사분들하고 뭐 엔지니어들하고 뭐 scientist들하고 이 세 그룹이 좀 잘 뭔가를 이야기를 하고 뭔가 건설적으로 아이디어를 자꾸 내고 디벨롭하고 여기에 좀 돈이 좀 투자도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과학기술 면에서도 우리나라가 대단한 나라고, 의사분들 우리 지금 병원 우리나라 치료 어유 세계적인 수준이고, 그 다음에 돈이 뭐 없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돈은 뭐 수중에 많은데 그 돈이 좀 이쪽으로 오고 그러면 굉장히 좋은 바이오 회사들을, 스타트업들을 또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네. 그,
요번에 해보시면서 그걸 지금 셀텐엑스를 통해서 구체화시키고 계신 거네요.
네. 그, 이게 처음에 상상했던 것보다는 100배나 어렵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일 어려운 게 금융 쪽이고 돈을 모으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의사의 역할이 지금은 이제 임상에 적용하기 위해서 한다는 이게 지금 현재까지 거의 모든 바이오 스타트업 혹은 바이오 기업의 컨셉인데요.
네, 네, 네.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바이오 기업들의 그 기술력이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하거든요. 공학도 그렇고 기초의학도 그런데, 예를 들어 오가노이드를 만드는 회사들은 기술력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난데 오가노이드라는 그 자체에 너무 몰빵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만드는데, 예, 그걸 성공함으로써 이제 거의 모든 게 끝났다고는 그게 아니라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오가노이드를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오가노이드를 만들므로써 이게 실제적으로 어떻게 적용할지를 처음부터 계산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죠. 물론 하나를 만들고 나면, 저 그런 말 되게 좋아하는데, 칼국수 잘 만드는 사람이 수제비도 잘 만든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근데 그 정도로 어떤 걸 뛰어난 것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라면 파생되는 기술은 어마어마할 거예요. 근데 조금 낭비가 아닐까. 왜 거기까지 갈까? 근데 엔드포인트에 정말 만족스러운 그 결과물이 임상에 어떻게 쓰일까라는 의문을 갖고 출발을 하면 좀 나을 것 같아서 처음 시작부터 의학과 기초과학과 공학과 이런 것들이 같이 모여서 머리 맞대고 고민해서 endpoint까지를 어느 정도 로드맵을 만들어 놓고 출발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의학은 의학 따로, 공학은 공학, 기초과학은 기초과학 다 따로 놀다가 다 성숙된 상태에서 만나서 뭘 하려니까 서로 티격태격하고 힘들고 안 맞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네, 그게 문제인 거예요.
서로 말들도 잘 안 해. <laughs> 섞지도 않아, 잘. 네.
이제 그래서 초반 출발 단계부터 그런 생각을 하고 출발하면 조금 더 성공 확률이 높고 결과물도 훨씬 더 인류에 정말 진정 이득이 되는, 기술력으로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실제 효능으로 하는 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셀텐엑스 만드시면서 그런 과정을 지금 겪고 계신 거고, 결국은 이제 몇 개 그룹하고 같이 얘기를 하시겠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크게는 이제 3개 그룹이고, 그 넓게 보면 5개 그룹이 같이 합쳐서 하고 있는데, 연세대학, 그 이제 제가 속한 그 의과대학은 이제 세포뿐만 아니라 앞으로 뭐 동물실험, 임상실험, 그 기초실험을 다 담당하는 파티가 될 거고요.
그거 다 해야겠죠.
공학, 그리고 예, 공학배시 지금 연세대 토목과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기초과학은 생산기술, 한국생산기술연구원하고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그런 이제 오가노이드를 만드는 그 scaffold라고 합니다.
공학은 어디랑 하세요?
이제 구조를 만드는, 그 다음에 그 바이오 쉴드를 만드는 이런 그 연구하는 팀이 있고, 그 외 또 그 기초 연구팀으로 또 두 팀이 더 참여하고 있어서 크게는, 그리고 또 뭐 경영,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 이런 그 과정을 분석해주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주는 그런 팀도 있고요.
네네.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 장 교수님이 그 수술만 많이 하시고 잘 하시는 게 아니고, 이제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하신 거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개 그룹들하고 같이 일해야 되는데, 사실은 제일 어려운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돈 구하는 거.
네, 예,
왜냐하면 사업을 추진하려고 그러면 뭐 돈이 있어야 되니까 이 투자를 좀 받아야 되는데, 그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연구 과제들도 나라에서 많이 주고 하니까 요새 열심히 제안서 쓰고 계시죠?
맞습니다. 예, 막 정말 열심히 많이 쓰고요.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laughs> 근데 보니까 이게 그 컨셉 자체가 제가 하는 건 기존에 없던 컨셉이어서 그런지 낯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초에 자기네들이 볼 때 이 카테고리가 뭐냐, 이게 뭐 약물을 만드는 거냐, 세포 치료제냐, 이런 그러니까 그 컨셉의 기준에 의하면 딱 경계에 걸쳐 있거든요, 저는.
원래,
그러니까 없던 컨셉을 만들어 놓으니 일로 가도 안 되고 절로 가도 안 되고 하는 상황인 것 같고요. 뭐 누군가는 언젠가는 아이디어를 알아주겠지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제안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지식의 틀들 있잖아요. 그 지식의 틀들 안에서 우리는 과제도 만들어서 과제를 주기도 하고 뭐 과제 받아서 수행하고 막 이러다가 새로운 컨셉을 만들어 가지고 이겁니다 그랬더니 이거 여기야?
네.
아, 이쪽이야? 라고 지금 헷갈려 하고 있고, 아, 여기도 아니야.
서로 미루는 거죠. 아니, 왜 일로 왔어? 얘는 절로 가야지. 그런데 저쪽에서는 왜 일로 왔어? 너 저쪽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우리 정부 관계자분들, 제발.
아, 제발. <laughs>
<laughs> 교수님이니까 연구재단에다도 아마 apply를 하실 거고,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데다가 apply를 과제 제안을 하실 텐데, 현재는 그렇게 심사를 하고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심사의 틀도 바꾸지 않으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뭘 해보려고 그러는데, 민간에서는 뭔가 좀 숫자가 보여야지 돈 투자하겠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연구비 받아서 뭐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 이건 우리 분야 아닌데, 아, 이건 뭐지?
네.
이건 하여튼 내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제껴지니까 여기저기 가서 문 두들기도 바쁘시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시니까 우리 정부 관계에 계신 분들이 특히 그 과학기술부 뭐 여기 계신 분들 좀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이런 부분도 좀 고쳐서 나가야지 우리가 first mover로 가지 않겠나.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런 <laughs> 장 교수님은 전번에 보니까 TV에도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설명하실 적에 오늘 책도 하나 갖고 나오셨는데 팬데믹 히스토리, 이 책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이 <laughs> 팬데믹 히스토리인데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외과 의사 입장도 아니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아니고 또 이렇게 여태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역병들에 대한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한번 글을 쓰셨는데 이 책 속에도 조금 해주시죠.
네.
재밌던데.
이거는 지금 제목이 보시다시피 옛날엔 팬데믹이란 말이 없었어요.
그쵸.
이 책을 쓸 때만 해도 이 책 제목을 해놓고 사람들이 평이 뭐냐면 왜 이렇게 어려운 제목을 했냐. 그래서 진짜 안 팔렸습니다, 이 책이.
그 처음에 이름이 무엇이었어요?
Pandemic History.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제목을.
아, 그러니까 이 제목이에요. 딱 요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게 밑에는 팬데믹이죠.
아, 팬데믹.
근데 이걸 해석하는 게 옛날엔 다 팬데믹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공식 그 한국말이 팬데믹이었는데, 이거는 그때 제가 그 사스라는 우리가 세상에 보지도 못했던 전염병이 한국에 돌면서 사스 때 그때 너무 당황해서 그 허둥지둥하고 정부도 그렇고 의료도 그렇고 다 허둥지둥하던 그때를 보고 제가 그때 썼습니다.
아, 그때 중국에서. 예, 예, 예. 아, 그때 보시고 그걸.
사실은 그 책을 충격을 받아서 이 책을 완성하고 제가 2017년도에 그 출판문화진흥원에서 우수 콘텐츠상을 받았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제가 몇 등 했는지도 알아요.
오.
63등 했거든요.
아, <laughs>
근데 왜냐면 그 63편만 선정됐는데 제가 처음엔 떨어졌어요. 리스트에 없었어요.
네.
근데 한 편이 외국인인 게 발견돼서 그 사람이 탈락되고 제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63등인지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아, 그래서 등수를 안다고 하시는 거구나.
그거. 네네. 근데 이 책은 그때 충격을 받으면서 이렇게 썼는데 학술적인 내용보다 신화도 있고요.
네.
역사도 있고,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제가 알고 있는 거의 뭐 그동안 읽어왔던 그 책을 다 녹여서 만들었다, 이렇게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 이 책을 쓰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게 됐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이제 다른 영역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는, 제 의식이 좀 열리는 계기가 됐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이 저한테는 기념비적인 책이고요. 4,000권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
와, 쉽지 않은데요.
네네.
이게 저도 사실은 내용을 잠깐 여기 지금 이렇게 들춰보면서 보면은 이게 뭐 투키디데스의 역병과 아테네가 어떻게 몰락을 했는지 이런 내용도 여기다가 옮겨 놓으셨는데, 아니 근데 의사 선생님이 수술하고 피곤하고 술 한잔 먹고 집에 가기도 바쁜데 언제 이건 또 이렇게 다 정리를 하셨는지 정말 신기하네.
네. 자료를 모으는 데는 한 3년 걸렸고요.
아, 이 자료, 책 쓰시기 위한 자료로.
그러니까 사스부터 시작해서 딱 해서 2017년에 완성했는데, 근데 뭘 알아야 자료를 모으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 그렇죠.
뭘 알아야 자료를 모으죠가 맞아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읽어왔던 내용들을 쭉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글을 쓸 때 이렇게 논문 쓰듯이 쓰는데 백본을 이렇게 쭉 만들고요. 골격을 만들고 살을 붙여 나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은 또 자료가 자료를 찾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료를 찾으면 너무 이렇게 옛날 자료에 붙어있는 또 레퍼런스가 또 궁금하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찾다 보면 자료가 풍부해지는 걸 느낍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또 책을 다 쓰시고, 사실은 제가 우리 장 교수님을 빨리 모셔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장 교수님 방에 가봤었어요. 장 교수님 방에 갔더니 그림이, 어우, 멋진 그림이 있길래, 어우, 또 난 이거 얼마 주고 사신 줄 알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본인이 그린 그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림도 잘 그리시고 책도 쓰시고.
아니 근데
예? 팔방미인이 따로 없는 것 같아.
이게 제가 못하는 게 여러 가지가 많고요. 그중에 이제 근데 그림은 제가 이렇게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려서 대학 졸업하고도 그렸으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아마추어입니다. 그냥 아마추어.
물론 아마추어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다 그림을 그리셨으면 오래 그리신 거죠.
예, 다른 취미가 없어서요.
다른 취미가 없어서.
워낙 운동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취미가 없어서 도저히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제가 이렇게 의사 선생님 모시고, 아, 이런 의사 선생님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좀 좋아하고 저한테는 뭐라 그러나 같은 그룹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게 호기심 많고 새로운 거 하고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우리 의사 선생님. 그러니까 회사를 만드셨고 그 회사를 가만히 비즈니스 컨셉을 듣다 보니까 아, 저거 필요하겠네. Transhumanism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사이보그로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어느 단계인지 모르지만 분명히 어느 일정 기간 동안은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고 이런 어떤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우리 장 박사님 모시고 셀텐엑스를 만드시게 된 배경, 그 다음에 본인이 하고 있는 일, 그런 거 좀 설명을 들었습니다.